예, 삼십 분에 민경욱 의원님 시간이 예약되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안 오고 계셔서 제가 먼저 금방 마치겠습니다. 우리공화당 수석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논평 드리겠습니다. 천안함 폭침에 대한 북한의 사죄도 받지 않고 오이사 대북 제재 조치 해제시키려 하는 친북 주사파 문재인 정권. 문재인 친북 정권의 통일부는 이십 일 오이사 대북 제재 조치에 대해 사실상 실효성이 상당 부분 상실됐다고 했습니다. 또한 오이사 조치가 남북 교류 협력을 추진하는 데 더 이상 장애가 되지 않는다고도 했습니다. 이는 문재인 정권에 의한 사실상의 오이사 조치 폐기 선언이라는 해석이 따르고 있습니다. 오이사 조치는 이천십 년 천안함 사십육 명의 우리 용사들을 참혹하게 죽게 한 북한의 천안함 폭침 이후 북한을 응징하기 위해 당시 이명박 정부가 단행한 대북 제재이며 개성공단을 제외한 남북 경협의 전면 금지가 골자입니다. 오이사 조치는 지금까지 해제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북한의 끊임없는 도발과 지속적인 핵 개발에는 삶은 소대가리 마냥 침묵하고 용인하면서 도리어 대북 제재를 남북관계의 최대 걸림돌로 여기며 대북 제재를 걷어내지 못해서 안달하는 것이 바로 친북 주사파 문재인 정권입니다. 사십육 명의 대한민국 국민들을 죽인 천안함 폭침에 대해 북한의 사과를 받아내려는 의지는 이 친북 주사파 문재인 정권에게 전혀 없고 친북 주사파 정권에게 중요한 것은 오로지 김정은 정권과 손잡기에 남북 경협에만 목매는 것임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북한이 대한민국 지피까지 총격을 가해도 아무 말 못하는 현 대한민국 군이요. 북한을 감싸고 해도 도리어 북한으로부터 입에 담을 수 없는 조롱까지 받고 있는 대한민국으로 전락했습니다. 사정이 이런데도 근본적으로 친북이고 주사파인 문재인 정권은 이제 북한의 천안함 폭침으로 대한민국 군인들이 흘린 피와 죽음에 대한 사과 한마디 없이 오이사 대북 제재 조치마저 무력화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남북 협력이 비핵화의 진전과 보조를 맞춰야 한다는 혈맹 미국 정부의 말에도 이 친북 주사파 정권의 비핵화 의지가 과연 있기나 한지 모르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대선 후보 시절 북한에 의한 명백한 천안함 폭침을 북한에게 면죄부 주듯이 천안함 침몰이라고 규정했던 문재인 씨가 대통령 자리에 있으니 대한민국의 안보 침몰, 대한민국의 자존심 붕괴는 어쩌면 자명하게 일어날 일인가 싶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일 우리공화당 수석대변인 인지연 이상입니다.